그럼 가을 전정을 왜 잎사귀가 있을 때 해야 되느냐? 제가 굉장히 많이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유는 그냥 단 하나예요. 수세 조절. 수세를 조절하고 싶다. 그러면 무조건 가을 전정. 잎사귀가 있을 때 굵은 가지들을 쳐내는 전정 작업을 해 주셔야 합니다. 수세가 세다, 수세가 약하다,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수세가 셈으로 인해서 발생될 수 있는 부분은 숫배가 많이 생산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농가 입장에서는 매출에 아무래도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경매장에 제가 주로 배를 출하한다면 경매장에서는 숫배를 원하지 않고 숫배가 나왔을 경우엔 가격이 형편없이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수세가 안 좋은 경우에는 큰 배가 생산이 안 될 수가 있겠죠. 수세가 약하기 때문에. 그럴 때는 가을 전정보다는 겨울 전정을 통해서 수세를 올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가을 전정을 하는 게 아니라 수세가 센 경우에는 가을 전정을, 수세가 약한 경우에는 겨울 전정을 해줌으로써 배나무의 수세를 내가 어느 정도 맞춰서 내가 원하는 배를 생산할 수 있게 나무 컨디션을 조절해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